여러분, 일주일 만에 모습이 이렇게 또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후에 왔거든요. 이거 지난번에 하고 난 뒤에 일주일 걸렸거든요. 날씨가요, 갑자기 굉장히 많이 <laughs> 추워졌어요. 아침에는 굉장히 추웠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오후에는 조금 햇살이 좀 따뜻하네요. 그리고 이제 해질 무렵이 돼 가지고 오늘 아무튼 이렇게 많이 이제 달라졌습니다. 아, 또 이제 작품이 어떻게 나올지 <laughs> 또 궁금해지네요. 안녕하세요, 실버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여기 오늘 공사가 시작됐거든요. 아, 와보니까 아주 대단합니다. 아, 지금요, 큰 차가 지금 세 대가 지금 와가 있거든요. 와, 난립니다. 정말. 바람도 엄청 불고요. 지금 그렇거든요. 현장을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좁은 길에 지금 차가 세 대가 들어왔거든요. 한 대가 빠지고 있네요.
집 짓는겨?
네? 집 짓는 건 아니고요. 여기도 말짱하게 됐어요. 원래 여기가 벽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벽을 다 쳐버렸어요. 아, 진짜 오늘 보니까 저 봐라, 차를 빼지를 못해가지고 저렇게 해먹고.
내려가지고 뒤로 빠져 하든가 이래 하면 되겠구만 하고.
네, 네, 가세요. 가세요. 네, 네, 가세요.
여러분, 제가요 오후에 또 걱정이 돼가 와봤거든요. 그런데 오늘 공사를 많이 했네요. 예, 여기가 밑이 울퉁불퉁 해가지고요, 영상이 계속 흔들려요. 여기 저 끝까지는 아주 길답니다. 저 안쪽에 가서 한번 찍어봐야 되겠네요. 예, 조금 있다가요. 여기 요 위에 갔다가 저 안쪽에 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위에 어떻게 됐는지 모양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많이 넓어졌지요? 예. 예, 이제 조금 형체가 나옵니다. 내일 공사가 아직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장비를 놔두고 가셨네요. 저 뒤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뒤쪽에서 보는 전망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아직까지 다 해봐야 알겠죠. <laughs> 지금으로서는 그렇습니다. 저기서는 제가 잘 찍을 수가 없어 중간쯤 왔거든요. 그렇습니다. 저 위에 길이 보이지요? 저기는 이제 산책로거든요. 지난번에 제가 저기서 사진을 찍었잖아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많이 공사를 했네요. 다 올려놓으면 이제 보기가 좋겠지요. 내일 또 부지런히 해야 될 것 같네요. 내일은 공사가 매끄럽게 진행돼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여러분, 이제 저도 가려고 합니다. 네, 오늘 사실 공사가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여기 도로가 좀 좁아요. 골목이요. 그래서 큰 차들이 진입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었어요. 그 사람들은 다 시간이 돈이잖아요. 그래서 내일은 큰 차는 입구에 있고 적은 차로 실어 나른다고 그러네요. 그러면 공사가 좀 힘들어지죠, 아무래도. 예, 이게 돌 이게 샀는 게 공사가 약간 좀 힘이 많이 드는가 봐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일을 많이 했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